이거 한 번만 석방하라 하면 어떤 놈이 야동 본다고 못 들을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요새 너 어떤 놈인지 모르겠는데 뭐 야동을 뭐 수천 평 놔두고 그거 쳐다본다고 헌재 심리 빨리 끝내야 된다고 뭐 이런 소문도 있던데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누구라고요? 누구? 아, 그렇구나. 문형배 이놈이 그렇구나. 예. 자, 한 번 더 합시다. 대통령을 석방하라! 대통령을 석방하라! 대통령을 석방하라! 이 정도면 뭐 충분히 헌재까지 들었지 싶습니다. 당장 20일 전에 석방하기를 우리 부산 애국 시민들이 고함을 지르고 있다는 걸 아마 다 들어서 내일쯤이나 오늘 저녁에 아마 석방을 안 하겠나 싶습니다. 자, 박수!